안녕하세요. 힐링TV입니다. 오늘은 힐링을 찾아서 근교 그 높은 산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보시면서 어떤 그 약초 그리고 어떤 나물들이 성장하고 하고 있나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산을 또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늘 날이 굉장히 덥네요. 날도 덥고요. 그러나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뭐 숲이 많이 우거졌네요. 며칠 전하고는 아주 딴판이네요. 여기에는 여기 이제 담쟁이 덩굴이 이렇게 나무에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이거 아주 보기는 좋습니다. 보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는 얼음 덩굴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얼음 덩굴에 이제 꽃이 활짝 폈는데요. 한번 보세요. 꽃도 상당히 이쁘죠? 요 이제 얼음은 그 가을에 추석 무렵에 우리가 채취를 해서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흔히 이제 얘기하는 게 국산 바나나라고 이제 그 얘기하는 것이 이 얼음입니다. 그래서 저게 이제 꽃이 지고 나서 열매가 맺히고 그러다 보면 가을이 오겠죠. 가을이 오면 추석 무렵에 고기 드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이제 온나무도 이렇게 있는데요. 온나무가 이거 좀 많이 폈네요. 그러나 아직은 뭐 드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접골목이 또 이렇게 있네요. 접골목 꽃씨방이 이렇게 맺혀 있는 게 볼 수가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그 온나무가 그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온나무인데요. 상당히 많지요. 그러나 좀 폈습니다. 이렇게 한번 온방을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두릅나무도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두릅은 이제 다 채취를 해갔지요. 그러나 이제 요새는 그 두릅은 엽순을 하면은 좀 엽순을 채취가 가능하지요. 요게 이제 위에는 이렇게 원순을 채취해 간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이게 엽순 난 겁니다. 이런 것도 아직 드시는 데는 뭐 큰 지장이 없습니다. 예. 이쪽에도 이제 두릅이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요. 다 그 채취를 해 갔습니다. 여기 온나무 한번 보세요. 온나무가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그 꽃 그 몽우리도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쪽으로 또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여기도 두릅이 있네요. 두릅이 이제 여기도 엽순이 이렇게 원순을 따갔죠. 여기도 엽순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가시하고 뭐 덩굴이 대단하네요. 예. 여기. 예, 여기도 이제 두릅이 상당히 많은 데인데요. 예, 이렇게 다 엽순만 지금 나 있고요. 원순은 다 채취를 해 갔습니다. 저런 것은 엽순이라도 상당히 좋으네요. 예, 아주 두툼하게 좋습니다. 제가 한번 가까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나무를 이렇게 좀 채 가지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보이시죠? 이런 거는 뭐 엽순이라도 아주 상당히 실합니다. 예. 아주 뭐 그래도 A급에 속하는 그런 두릅입니다. 엽순도 이렇게 잘 만나면은요, 원순 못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잘 보시고 엽순도 괜찮은 게 있으면 채취를 해서 드셔보시면 괜찮습니다. 여기다 상당히 그 나무가 많아요. 두릅나무가 상당히 많은데요. 다 피기도 했고, 그리고 막 이제 저렇게 나무를 막 잘라서, 그리고 이렇게 막 이제 부러진 데도 있지요. 이렇게 부러뜨리기도 하면서 이렇게 채취를 해 갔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낫으로 이렇게 찍어서 자른 모습이 보이죠. 그러나 이거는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요, 과일나무를 보면 과일나무도 이제 봄에 전지질을 해줍니다. 그러나 이 두릅나무 같은 거는 그냥 내비두면 키만 아주 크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라리 또 잘라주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여기 잘 보시면은요, 여기 또 눈이 하나 나오죠. 여기 이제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가지로 자라서 내년에 또 저 가지에서 그 두릅이 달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나무를 채취를 하기 위해서 자르거나 이런 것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요 눈이 하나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위에 올라간 나무는 한 가지인데 요 두 가지로 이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일 나무도 보면 순지르기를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제 뭐 수박이나 참외 이런 것도 보면 순지르기를 다 하는 것이 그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를 뭐 낫을 찍어서 채취를 했다든가 그래도 너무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요, 아주 여기도 두릅나무가 많은데요. 상당히 어떤 분이 채취를 많이 해 가셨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그 온나무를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온나무가 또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것도 이제 온나무인데요. 이것은 개온나무입니다. 개온나무라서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혼동을 많이 하는 게 개온나무랑 참옻나무의 그 차이점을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댓글도 이렇게 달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 순을 보면은 좀 틀립니다. 순을 보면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개온나무 순이잖아요. 그래서 이 새순에 나온 그 줄기가 아주 불그스름한 색깔로 보이죠. 요거는 요런 게 개온나무입니다. 그리고 씨방이 보면 좀 처진 걸 볼 수 있죠. 이 개온나무는 그러니까 꽃대라고 해야 되겠죠? 꽃대가 옆으로 이렇게 퍼집니다. 그러나 참옻나무는 그렇지가 않죠. 예. 이거를 제가 하나 이제 꺾었습니다. 꺾었는데요. 잠시 후에 제가 참옻나무와 개온나무의 그 차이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야생 보리수나무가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 보이시죠? 이게 굉장히 큰 그 보리수나무네요. 예.
여기는요, 두릅이 또 하나 활짝 펴 있는데요. 이 두릅은 참 보세요. 아주 벌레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끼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이게 웬일일까요? 아주 자세히 보니까 개미네, 개미. 개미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붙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이쪽으로 또 이제 그 옻나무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있는데요. 옻나무를 하나, 그래서 제가 이걸 정확하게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배치를 해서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개옻나무하고 참옻나무의 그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래 보시면 요거는 개옻나무 줄기가 빨갛게 보이죠. 그러나요, 참옻은 어떻습니까? 이파리도 파랗고 줄기도 파랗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꽃대가 올라온 걸 보면은요, 요 꽃대가 요렇게 반듯하게 빳빳하게 서 있지요. 그러나 개옻나무는 옆으로 이렇게 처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지요. 그런 게 이제 차이점입니다. 이파리의 그 모양새는 똑같습니다. 이파리의 그 모양새는 똑같은데요. 그런데 그게 이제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이 참옻나무의 그 잎사귀를 보면은요, 완전히 그 개옻나무랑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시면 차이가 나죠. 색깔도 차이가 나고요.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개옻나무라고 해서 아주 그 개옻순을 못 먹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먹을 수는 있으나 참옻이 요새 참옻순이 많이 있는데 굳이 개옻나무를 먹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참옻을 채취해서 이제 드시면 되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 상당히 많은 그런 옷순들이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조금 한 이틀이나 그 정도 좀 일찍 왔으면 아주 좋은 그런 옻순을 채취를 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러나 뭐 지금도 이렇게 채취해서 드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또 먼 산까지 이래 올라왔으니까 이 옻순을 좀 채취를 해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이 저기 소나무에 올라갔으면 송담인데요. 이거는 이 나무는요, 그 오래나무네. 오래나무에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래나무 들어보셨나요? 또 어떤 지방에서는 그 오리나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덩굴은 상당히 국습니다. 그래서 뭐 송담은 아니지만 제가 이제 이것을 책을 보고 또 인터넷을 뒤져서 이 오래나무, 그러니까 오리나무라고도 하죠. 그래서 여기에 올라간 것도 효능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이거를 언제 좀 한번 채취를 해서 꼭 필요하신 분에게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또 그 찔레나무가 이래 있는데요. 찔레를 그 시골 출신들은 다 이게 드셔보셨지, 옛날에. 예, 찔레 덩굴이 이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찔레 덩굴이 이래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하나 이렇게 채취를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어릴 때, 저도 시골 출신인데요. 어릴 때 이 먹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괜찮네요. 예. 이거 뭐 아주 오래간만에 제가 먹는데요. 예. 괜찮습니다. 맛이 뭐 상큼하네요. 먹어보니까. 이 정도면 뭐 따서 먹을만 한데요. 이제 옻나무를 오늘 집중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옻나무가 너무 여긴 군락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옷은 이래 보시면 아까도 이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그 씨방이 이렇게 달려 있을 때 그때가 이거 맛이 상당히 좋을 때입니다. 이제 지금 이래 보시면 이런 것은 이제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죠. 이제 올라오긴 올라올 텐데요. 이제 그런 거 하고 여기 보세요. 이것도 이제 암꽃 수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씨방이 있고 어떤 건 없고 이제 그런데요. 이제 저런 거는 이제 없지요. 그러나 요거는 이렇게 달려 있죠. 근데 이렇게 먹어보면은요, 요게 원래 더 맛있습니다. 저 꽃 씨방이 이렇게 먹어보면 아삭아삭 하면서 아주 원래 더 맛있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렇게 꽃 씨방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채취를 해서 드시는 게 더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옷을 먹으면요, 효능이 첫 번째로는 이를 따뜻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화기를 도와서 위장병과 그 심장 그리고 간에 도움이 되면서 장에 큰 효능이 있는 것으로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발이 찬 사람에게는 따뜻한 그 성질이 있어서 체온 그 상승과 면역력 상승, 그리고 간 해독 작용이 있어서 남성들의 그 스태미너 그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그 옻순입니다. 그리고 옻순을 먹어서는 그 안 되는 사람은요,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옷을 탄다고 얘기하죠. 옷을 타는 사람들은 그 옻순을 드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도 옻순을 처음 먹었을 때 옷이 올라서 그 한 달 정도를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알레르기 질환이 있으신 분은 드시면 굉장히 그 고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요. 한두 번, 두세 번 이렇게 먹다 보니까요, 면역력이 생겨서 그 다음에는 그런 그 옷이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옻순도 잘 먹고 뭐 옷닭도 잘 먹고 그런데요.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러나 꼭 드실 때는 약을 먼저 사셔서 그래서 약을 먹고 그러고 나서 드셔야 됩니다. 그 한 두 번, 두세 번만 그렇게 하시면 면역력이 생겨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옻나무에 대해서 또 옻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제가 또 모르는 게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아시는 게 있으면 옻순에 대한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그 시청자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